여름을 즐길 수 있는 동남아 여행지. 그 첫 번째 장소는 보라카이입니다. 보라카이는 섬 면적이 십일 제곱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조그만 섬이지만 휴양지로서 갖춰야 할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유토피아 같은 곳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화창한 날씨를 자랑하는 보라카이는 치안도 안전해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여행지는 코타키나발루입니다. 말레이시아에 속한 이 지역은 여러 문화가 공존하며 다양한 자연환경이 있다고 합니다. 반딧불 투어, 호핑 투어, 이슬람 사원 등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또한 가득한 최고의 여행지라고 합니다. 다양한 체험을 좋아하는 관광객들에게 안성맞춤인 여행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여행지는 나트랑입니다. 일 년 중 어느 때 여행을 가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일 년 내내 화창한 날씨를 자랑한다고 하는데요. 한적하면서도 다양한 볼거리를 가지고 있고 최근 신축 리조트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 좋은 시설들이 많다고 합니다.